아니, 여기 사리면 복지회관 안에서는 뭐 하길래 이렇게 흥겨운 음악 소리가 나오지? 오, 브라보! 와, 역시 역시 예. 비나리 난타팀에서 가장 노래를 잘하시는 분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하나, 둘, 셋! 잠깐만, 어디로 가?
저기 저기.
아, 회장님! 아, 회장님이셨어요?
네.
아, 어떤 노래를 할지.
아, 여기서 해요?
그럼 여기서 하죠. 어디 노래방 가시려고요?
무대 없어요?
무대? 무대는 요 앞에가 무대죠. 자, 우리는 세팅!
저기 화장 좀 하고 올 걸.
아니요, 생머리. 지금 농사 짓다 온 겨 박본상. 자, 농사 한두 개 짓는 게 아닙니다. 벼농사에 고추 농사, 대파 농사까지 쉬는 시간 조금 나서 난타 치러 왔어요. 유기농 엑스포 무대에 섭니다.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니마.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라. 틀렸어요. 틀렸어요.
아이 좋아라.
이리 봐도 내 사랑 저리 봐도 내 사랑. 아이 좋아 아이 좋아라. 당신께 사랑을 받기 위해 이 세상에 내가 왔어요. 맞잡으니 손 놓지 말아요. 꼭 주세요. 아이 좋아라 예쁜 내 니마. 아이, 아 너무 좋아.
와, 아니,
가사가 틀렸어.
괜찮아요. 가사 틀린 거는 우리가 기가 막히게 편집해 드릴게요. 아, 근데
떨려요. 12년 만에 노래를 해봐요.
12년 만에요? 아니, 그동안 뭐 묵언수행 하셨어요?
난타만 쳤어요.
아, 난타만. 잠깐만, 근데 저 난타 뒤에 있는 저 색소폰은 누구 거예요? 여기 계신 분들 거예요?
예, 저희가 재주꾼이 많아요.
아, 여기서 연주곡을 하나 들을 수 있을까요? 자, 여러분 박수! 박수!
다소 잘 못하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예. 네.
네.
요거 옆으로 벌어져 갖고.
이제 난타는 끝이죠?
아니야, 끝 아니야. 여기에 맞춰서 할게요. 유기농 엑스포 성공기원 사리면 비나리 난타팀과 색소폰의 협주 갑니다. 진뚜배기 유기농의 고장 괴산 사리에서 행복을 만들어가는 분들과 함께했습니다. 흥겨운 노래와 사연이 있는 이병철 출장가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